뚜루루루루루룬. 따따라단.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아차. 앗! 따라단딴딴. 피 주겠죠? 아! 아이, 나 정말. 어? 피를 그냥 밟아버렸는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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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가버렸어, 씨. 아, 가버렸어. 자, 집중, 집중. 자, 피를 밟고 들고 갑니다. 아차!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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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아차, 아차, 자, 집중해. 머리를 밟아야 돼, 머리를. 자, 여기서 휴식! 간다. 아이고! 미끄러졌네. 일로 그냥 가면 되는 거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아니야. 아, 높아. 아. 딴딴딴딴딴. 아! 아! 됐어. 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비켜! 비켜! 하나. 집중. 아! 또 방방이한테 가로막히다니. 그냥 가. <laughs> 아, 거북이 돌아올 줄 알고 점프했는데 내려가네. 이상하네.
아, 왜 이렇게 높아? 어? 왜 이렇게 높아? 집중합니다. 어? 막 깬다 이제. 행운의 숫자 82야. 아, 81이야. 깨버린다. 까를로스. 까를로스 이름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으아! 아! 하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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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왓! 엿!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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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버섯! 축! 축! 없어진! 그렇지. 갑니다. 커지면 더 위험한 거 아니야? 아이, 나쁜 놈! 안 먹어! 안 먹어, 버섯 안 먹어. 더러워서 안 먹는다, 내가. 거북이를 들고 간다면? 거북이로 방방이를 뺏어가지고, 거북이로 방방이를 뺏은 다음에 합법적으로. 어디 갔어, 내 거북이? 어차, 어차, 어차. 좋았다. 합법적으로 방방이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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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지렁이. 내 지렁이! 말도 안 돼. 거짓말. 아! 잠깐만, 진짜 너무 억울하다. 아니, 너 왜 죽는 건데? 우리 한팀 아니었어? 어? 아, 젠장. 억울하다. We are a team인데. 자, 거북이 실체를 안 죽였기 때문에 껍질은 남아있어. 아, 껍질 아니, 거북이는 남아있어. 살아있어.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기 때문에 돌아가면 다시 나와있거든요. 없어? 아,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어쩔 수 없다. 야! 됐어.
야! 핫! 좋았다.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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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시끄러워! 아다다다! 따따따라따따. 우리 휴방인 줄 알았어요? 그러면 또 기대를 저버리지 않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빰! 여러분들의 개인 시간을 저는 존중합니다. 놀래라. 어서오세요. 고마워요, 팔로우. 때마침 또 이제 오징어 나오고 있을 때, 띠용! 이제 팔로우 조금만 더 있으면 300분. 300분이거든요, 팔로우. 야, 이거 어려운데? 어떻게? 갈 수 있나, 내가? 아, 지금이다! 그렇지? 아, 이거 어떻게 가? 가는 거 맞나, 내가? 민국이를 때릴 수 있던가, 내가? 밟을 수 있나요? 여기, 불꽃 느낌이다, 불꽃 느낌이다. 그렇지. 누가 봐도 불꽃. 여러분들이랑 또 저랑은 또 이게 또 클래스가 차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민구 이렇게 뺑뺑 돌아. 미안하게. 비켜! 진짜 망했어. 아! 따란단단단다라다단 따라라라. 아! 하하하하하. 하, 아이고, 한 번 더 눌렀네. 됐어. 따라란. 이거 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발. 떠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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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잉. 민국이 잘 가.
아, 까비. 아, 까비. <laughs> 하나도 안 아까워. 왜 신고야? 내가 죽은 게 더 많은데. 이때까지 내가 죽인 민국이보다 내가 죽은 마리오가 더 많을걸? 꽃 주세요. You, why must 어쩌고저쩌고 있네. 손을 왜 돌리는지 잘 모르겠어. 내려갈 때 주먹 돌리거든요. 와, 먹힐 뻔. 이렇게 왜 팔을 이렇게 돌리는지 잘 모르겠어. 아니야. 요시는 뭐 기껏해야 뭐
Oh yeah, Mario time!
한 몇천 마리 정도 죽지 않았을까? 아니야, 한 몇천 마리 정도 죽었을걸? 만 마리 안 죽었어. 요시를 그 정도로 내가 많이 먹진 않았어. 닌텐도. 뚜든 뚜루 뚜루루 뚜루뚜 뚜루루 뚜루루 뚜루뚜 뚜루루 뚜루루 뚜루뚜. 뭐야? 거북이가 나왔어. 이건 닌텐도랑 무슨 상관이야? 뚜뚜 뚜루 뚜루 뚜루. 아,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루 뚜. 왜 안 와? 왜 안 와? 왜 안 와? 아, 아, 아이! 아, 위에 좀 보게 해주세요. 야, 이거 거북아? 뭐야? 왜? 2번, 5번을 하면 안 되네. 아까 어떻게 됐지? 그니까 얼떨결에 잘 된 건가? 얼떨결에 잘 된 건가? 아까 내가 얼떨결에 이렇게 먼저 해가지고 온 건가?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이거 뭘 보고 알 수 있지? 뭔가 아, 이 해골 모양을 보고 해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길이가 달라. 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 얘 죽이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좀 들긴 하는데 이미 죽였으니 어쩔 수 없지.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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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뚜. 어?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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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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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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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서 오세요. 어, 뭐야, 헤딩. 이것도 이제 길이를 맞춰. 이렇게 됐다. Come on! 엄청 빨리 켰어요. 야, 나 컴퓨터 켜는데 20초밖에 안 걸렸어. 여기도 가야 되나? 어, 뭐야, 저기 있다. 어, 내려가도 되나? 어. 아! 아! 야! 됐어. 어, 뭐야, 뚜껑 또 있는데? 뚜뚜뚜루 뚜루 뚜. 아까 거기랑 맵 구조가 똑같은데 밤이야. 이게 왜 닌텐도랑 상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 불을 오른쪽으로 쏘게 만들어서 얘를 터트리고. 닌텐도라 적혀있어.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셨습니까? 빵! 빵! 아, 뭐야. 좋았어. 그 다음에 그니까 그거랑 이 게임이랑 무슨 상관이냐고. 그 닌텐도 글자만 적어놨지. 나랑 무슨 상관이야. 안 들어지네. 너무 억지잖아 제목이. 닌텐도. 아, 내 뚜껑! 이씨. 아, 내 뚜껑! 저기서 써야 되는데. 아, 다시 가. 쏙, 쏙, 쏙.
아, 여기 있어요. 여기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잠깐! 뚜뚜뚜뚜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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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이 노래는 근데 어디 노래야? 언제 뭐 하면 나오는 노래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 노래. 아라다 핫 핫 착 바닥 착. 좋았다. 근데 두 개가 모자란데 열쇠가? 어서 오세요. 두 개가 모자란데? 왜 모자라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허허. 열쇠가 없어. 어떡해? 아, 고맙습니다. 뭐예요? 이 스프링이 뭔가 있나? 아, 와, 뭐야 이게. 어떡하라고. 야! 닌텐도를 다 부숴? 닌텐도를 다 부숴? 아까 이게 하나밖에 없었지. 예. 예? 허허, 그럼 이쪽 맵은 없는 것 같고 밤으로 갑시다. 아, 물음표고 뭐 부서져. 어차피 열쇠는 물음표 안 나오니까. 아, 저 스프링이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뭐야 이거 게임. 아, 답답해. 아까 저거 안 들어가졌어요. 가봤는데 안 들어가졌어. 안 들어가져. 아, 답답해 이 게임. 열쇠 내놔. 앞에 두 개를 못 먹고 왔나? 그럴 리 없겠지? 아, 내 열쇠. 왜 나한테 왜 그래? 왜 없냐고 왜? 열쇠가 옆에? 옆에 가면 죽어. 아. 대포 타고 간다. 나 타고 간다 이거. 나 탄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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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빨리 100초 남았다. 100초 남았다. 대포 대포. 여기 대포 없는데? 아, 이거 오른쪽인가? 으아! 뭐야 100초. 밥. 뭐지 이거? 아이 또 혼돈의 맵이다. 아, 혼돈의 맵이야. 에라이. 밥. 여긴 어디? 아이야! 아, 누가 위에 블럭 갖다 놨는가?
빠빠빠. 에라이!
Oh no!
아우. 아우. 아우, 저기 안 닿나?
Oh no!
닿을 것 같은데 잘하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아!
Oh no!
다 왔는데? 다 왔는데? 빠빠. 그렇지.
Oh yeah! Mario time!
깔끔깔끔. Good.